Wow, world class. Come on, come on.
Excuse me, did you take a picture? 블핑의 서장훈. 나 이제 솔로로 돌아왔거든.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왜 서장훈이야?
장훈이가 여기 멤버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진짜?
그리고 내가 또 멤버들 중에 키가 제일 크기도 하고 해서 블핑의 서장훈.
아, 진짜?
로제라고 해.
그럼 로제는?
나는 뉴질랜드에서 태어나서 한 8살쯤 호주에 이민 간 다음에 한 4년 전에 가수하려고 한국에 왔어.
계속 외국에 있었어?
응.
그럼 로제는 부모님 다 한국 분이시고?
응, 한국 분인데 지금은 호주에 살고 있어.
박스어는 뭐야? 박스어는?
박스 안에 갇힌 사람 소리를 내기.
박스?
박스어?
내가 만약에 납치를 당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입에 테이프를 붙였을 때 날 살려달라고 이렇게 외쳐야 되는데 말 못하잖아. 그래서 내가 연구를 해봤어.
응.
안 들리잖아.
뭐라는 거야?
정말 살려줘. 나를 살려달라고.
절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해봐, 로제야.
살려주세요.
오!
야, 너네 연습실에 갇힌 적 있어?
로제 살짝 입 벌리는 것 같은데?
로제야, 근데 미안한데 그렇게 작게 살려달라고 할 바엔 이게 더 낫지 않아? 그렇지? 왜 그렇게 살려달라고 해?
모르고 아, 뭐 이렇게 시끄러워 지나갈 수 있잖아.
시끄러워 지나간다고?
시끄러워.
우리가 아무도 없고 로제가 어디 갇혀 있어. 아무도 없어. 이쪽 방에는 이수근만 갇혀 있어. 시작.
뭐 소리 나왔는데 아예 아니야.
5초, 5초야.
가자.
자, 이수근 시작.
나 있어.
로제 뭐?
나 팔을 360도 돌릴 수 있어.
하지 말아야 돼.
오!
알아야 돼.
뭔데?
360.
한 번만 다시 보여줘.
저게 어떻게 되지?
에이! 에이!
근데 너무 재밌어. 그냥 너무 순수한 것 같아.
우리가 주토피아를 보다가 뒤에 OST가 나오는데 내가 막 따라 불렀어.
진짜 똑같아.
톤이 되게 특이하시거든, 샤키라가. 근데 뭔가 따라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멤버들 반응이.
궁금하다.
진짜 비슷해.
아, 그걸 따라하는 거야.
그거 오늘 들려주는 거야?
들려주는 거야?
오늘 들려줄 노래는 와카와카라는 샤키라의
와카와카.
와카와카.
Go! 수수!
이거 춤춰달래.
This is Africa. This time for Africa. Waka waka, eh eh.
It's time for Africa. Tamina mina, eh eh, waka waka, eh eh. Tamina mina, sankoela. It's time for Africa.
우리 아빠가 전화만 하면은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 그게 무슨 말이게?
오버랩 대사야.
있잖아.
호주에 계신 아버지가.
그래서 항상 전화하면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타이타닉의 명대사를 응용했어.
그러니까. 정답!
내 본명 아는 사람.
정답! 정답. 명숙이? 명숙이? 본명 뭐였지?
채영이. 채영이.
채영.
채영. 채영. 어, 다시 다시. 누가 하나로. 근데 채영을 칭. 와, 맞았어. 정답. 이렇게 봐봐.
그 케이트 윈슬렛 했던 그 타이타닉 명대사 잭이잖아.
그 잭이 이제 Come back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버지가 근데 채영이한테 영어로 말을 하셔?
너무 재밌다.
영어로 말할 때도 있는데 그냥 응, 재밌게 하려고.
재밌게 하려고.
아빠가 조금 개그를 좋아해서.
그럼 뭐라고 대답해 로제는? 아빠가 come back 이러면?
그냥 엄청 웃지?
아, 그냥 웃어.
누가 김치 제일 잘 먹어?
김치는 로제 거야.
오.
김치 좋아해. 김치 그냥 앉아서 김치만 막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진짜로?
안주로도 뭔가 딱 김치랑
안주로?
아, 지금은 성인 됐지?
그럼.
어, 그지?
최근에 생각한 게 아니 맥주랑 왜 굳이 다른 걸 먹지? 그냥 김치만 이렇게.
맥주에 김치? 안 어울리지 않아?
맥주에 김치면.
야, 브랜드 녹겠는데. 백기.
너무 맛있더라고.
외국 스타일.
내가 호주에서 살 때 아빠가 갑자기 나한테 가수 오디션을 보라고 하셨어.
응.
그 이유는 뭘까?
샘 해밍턴이 잘 되는 거 보고.
아, 우와.
아니야? 그럴듯하다.
피아노 치는 것도 좋아했어.
피아노를 맨날 쳐서 온 옆집이랑 막 이런 데서 다 제발 제발 피아노 너무 시끄러워요.
컴플레인 들어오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캥거루도 와가지고 캥거루도 막 컴플레인 걸었어.
피아노가 아니라 집에서
캥거루까지 컴플레인
비슷해.
로제가 매일 집에서 노래를 엄청 하고 다니는 거야. 아, 처음에는 좋다가 아, 너무 노래를 많이 하는 로제야 그럴 거면 너 차라리 그냥 가수해라 해가지고 너를 한국에 보낸 거야.
정답! 호주에서 자랐잖아. 그래서 이제 주택이다 보니까 옆집이랑 좀 멀어. 그래서 다행히 밤 늦게까지 피아노를 칠 수 있었어. 그래서 반주를 막 치면서 크게 막 부르고 막 소리를 막 지르면서 연습을 했어. 그렇게 지내다가 아빠가 어느 날 나한테 한 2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가서 오디션을 보는 건 어떻냐? 그래서 내가 엄청 놀랬어. 왜냐면 나는 한 번도 가수가 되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없었으니까.
아버지께서 얼마나 힘드셨으면.
그래서 나는 신기하게도 합격이 돼서 한국에 와서 연습생이 됐는데 나중에 커서 언니가 말을 해줬는데 그때 사실 맨날 밤새도록 그렇게 피아노를 쳐서 너무 시끄러워서 맨날 2층에서 가족들끼리 모여서 채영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빨리 가서 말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무도 못 말린 거야 너를.
너가 가, 너가 가, 아빠가 가 막 이렇게 하면서 나 말리라고 했는데 결국 아빠가 오디션이 있다는 걸 듣고 네.
아니, 시트콤이네.
또 노래하는 걸 좋아했는데 왜 가수가 되려고 한 번도 꿈을 안 꿨을까?
뭔가 거기서는 뭐 미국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니까 그렇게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았고 하니까 그냥 가능성이 정말 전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꿈도 안 꿨었던 것 같아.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멜로디 완전 알고.
그렇지, 알지, 알지.
홀로 냉백연 젖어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 사별고된 살아나 네가.
가사, 우리 가사만.
다행이다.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그렇지.
야, 이수가 너 사갈마음 와, 와, 너 거지?
맞아, 맞아.
가볼게요. 이번에 로제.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미우다 후회가 또 와가.